여기저기 다 아픈 것이 나오더라고요. 저 주변에 다 아픈 사람들이에요. 제가 봉사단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제 주변에 다 젊었는데 암에 걸리고 이런 사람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어, <laughs> 아니 그분들은 너무 약에 의존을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잘 듣는데 어떤 사람들은 안 들어요. 속상해요. 그래서 그, 그분들한테 여러 번 지금 찾아 많이 지금 있는 사람들 다 아, 통일될 때까지 <laughs> 건강하게 제일 앞장에 서서 피엠이 제일 엄마 아빠가 딱 거기 계시거든요. 통일돼야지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아빠는 돌아가셨지. 어, 언니랑 네, 피엠 빨리 전달했으면 좋겠어. 올해 목표는 십이월까지 피엠으로 도전하겠습니다.
아,
러브, 러브그룹 화이팅!
화이팅!
차렷!